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랩 최사쌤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십 분 부스터 샷으로 여러분들 시험 직전에 점수가 그래도 쫙 올라가실 수 있게끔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art one 빈출 문장 모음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아주 짧지만 퀴즈로 빠르게 한번 여쭤볼게요. 첫 번째로 이제 숙이다라고 들어가 있거든요. One of the men is bending over일까요? Bending over일까요? 발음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일단 정답은요, bending으로 가셔야 돼요. 앞에 들어가 있는 이 vending은 자판기라고 할 때 들어가는 그거잖아요. 그래서 vending machine이라고 하는 거라서 차이 정확하게 구분해 두시고요. 손을 들다도 한번 보시도록 하죠. One of the people is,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손을 들고 있다라고 들어갈 때는 raising a hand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우리 shaking a hand, 뭐 shaking hands 이렇게 들어가죠. shaking hands. 그럴 때는 악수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게 잘 구분해 두세요. 자, 둘러보다입니다. The women are, 하나는 surrounding, 하나는 browsing인데 이제 surrounding도 뭔가 둘러싸다라고 들어가니까 이 둘러가 똑같잖아요. 그래서 헷갈리실 수 있지만 아니죠. 둘러보는 거예요. Browsing in a store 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The man is lifting the <laughs> 정답이 나와버렸네요. 뚜껑이라고 들어가는 건 lid죠. Roof는 뭐예요? 지붕이지 않습니까? 지붕은 집의 뚜껑 아니에요? 그렇게 치면 <laughs> 모든 게 다 어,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우리가 그 집 지붕에 한번 올라가 봐라고 하지 집 뚜껑에 올라가 봐 이렇게 이야기 안 하니까 정확하게 구분해 두십시오. 깎다라고 들어가는 거 하나는 mopping과 다른 건 mowing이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정답은 mowing이죠. 그래서 mowing the lawn이라고 들어가면 잔디를 깎다. mopping이라고 들어가는 건 대걸레질 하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대걸레로 바닥을 닦고 있는 모습으로 들어간다면 mopping the floor 이렇게 예상하실 수 있고요. Mowing the lawn도 되고 mow라고도 발음되니까 두 가지 발음 다 챙겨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part 원에서 이번 시험에 또 나올 수 있을 법한 vocabulary 정리 좀 해보도록 할게요. 거닐다는 stroll, 콘센트, 특히나 이 콘센트는 영어로 콘센트라고 하시면 안 되고 outlet이라고 하죠. 자, 부두는 pier 혹은 dock이라고 하고요. 포장도로 우리 인도를 pavement라고 합니다. 이렇게 예쁘게 시멘트로 잘 깔아둔 걸 pavement. 비어있는 unoccupied, 차지되어져 있다라고 하면 occupied, 반대말 같이 봐주시고 내려다보다 overlooking ing 붙여서 자주 나오죠. 사람뿐만 아니라 사물 주어도 내려다보다가 가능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뭐 어떤 다리가 강을 내려다보고 있다, 건물이 정원을 내려다보고 있다, 요럴 때도 많이 나옵니다. 나무 상자라고 들어가는 거 crates, 그리고 벽돌은 brick. 자, 우리 벽돌 같은 거 어디다가 많이 담아서 이동하죠? 그렇죠. 우리 뭐 외바퀴 수레라고 해가지고 wheelbarrow 이런 것도 같이 연관시켜 두시면 좋겠죠. 치수를 재다, measure 동사로 쓰이는 거, 이 단어가 part 파이브로 넘어가게 되면 명사로 들어가면서 조치라는 뜻으로 굉장히 많이 쓰이고 그래서 뭐 take, measures라는 숙어 표현 같이 가져가면 좋겠다, 그죠? 옷을 입고 있는 상태로 들어가면 wear. 그래서 앞치마를 입고 있는 상태다 wearing an apron. 앞치마를 이제 막 착용하려고 하는 그 찰나의 순간에 찍히게 되면은 putting on을 쓰죠. Putting on an apron. 그런데 토익에서는 putting on보다 wearing의 정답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등받이가 없는 의자 stool, 조정하다 adjust. 그리고 서랍장은 drawer, 썰다, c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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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chopping, ing 붙여서 같이 기억해 두시고 닦다, 손으로 이렇게 손걸레 따위로 닦는 거는 wiping이라고 들어갈 겁니다. 자, 그럼 눈으로 풀어보는 part two 문제 바로 읽어드릴 테니까 눈으로 보시면서 정답 골라보십시오. Number one, here are some additional copies of the meeting agenda. A. Richard needs more too. B. Try the photocopier downstairs. C. I already bought a coffee. Thanks. 정답은 A번 들어가셔야죠. Here are some additional copies. 여기 추가 복사본 있어요. Meeting agenda라고 해서 회의 안건에 추가 복사본 있습니다. 리처드가 좀 더 필요해요. 걔도 더 필요해요. 라고 들어간 게 정답이고 C번은 copies 그리고 coffee 유사 발음으로 낚으려고 들어간 거니까 주의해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B번은 복사 들어가면 항상 복사기 역시나 또 연상되기도 하고 발음이 비슷한 부분도 있으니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런 복사기 같은 경우는 대부분 out of order 고장나는 상태가 많고 out of ink가 없거나 out of paper이 없는 상태로 자주 나오고 있는 거 아시죠? Number two 들어갈게요. Excuse me, I'm here for an appointment with the H R manager. A. I agree with the point she made. B. Take the elevator to the third floor. C. Sorry, but we don't have any left. 정답은 B번 들어가시면 되겠죠. 실례합니다. 저 에이치알 인사과 매니저님 만나러 왔어요. 라는 내용으로 들어갔을 때, 아, 그럼 아, 엘리베이터 타시고 삼 층으로 가세요. Take the elevator to 어디 방향으로? To the third floor 삼 층으로 가세요. 라고 길 알려주고 있는 거 정답 들어가시면 되고요. Appointment 그리고 I agree with the point 라고 해서 유사 발음 들어가 있습니다. Sorry, but we don't have any left. 아, 죄송하지만 저희 남은 게 없어요. 전혀 상관없죠. 넘어가도록 할게요. 삼 번입니다. Number three. How much does a newspaper subscription cost? A. Hold on while I check online. B. A weekly publication. C. Yes, I read one every day. 정답은요? A번 들어가시는 거 할 수 있으시겠어요? 우리 how much라고 물어보면 기본적으로 뭐 dollars라든지 euros 이런 어, 통화 화폐 단위로 답변하는 게 일반적이긴 하지만 어, 좀만 기다려주세요. While I check online, 제가 온라인에서 체크하는 동안에 조금만 기다려줘. 충분히 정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open mind로 시험에 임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요즘 특히나 subscription 많이 하잖아요. 구독 서비스. 저도 이미 구독 서비스를 <laughs> 하고 있는 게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달달이 돈이 아주 그냥 쭉쭉 나가고 있죠. 근데 또 너무 좋아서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거 관련돼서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위에서 newspaper, 뭐 구독, subscription 이런 게 들어가다 보니까 weekly publication이라고 해서 주간 출판이다라는 게 연상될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newspaper 신문 들어가니까 read, 읽다라는 단어가 연상될 수 있겠습니다만 얼마야? 라고 물어보고 있는 포인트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사 번 문제 풀어보시도록 할게요. Number four. The shipment of computer monitors was just delivered. A. Someone should tell Mark. B. Just two or three, please. C. She needs to address some issues first. 정답은요? A번 들어가시면 되겠죠? 일단 중요한 건 여러분, 이 computer monitors가 중요한 게 아니고 배송이 was just delivered. 이제 막 배송되었다. shipment가 delivered 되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로 들어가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평서문으로 들어갔을 때는 항상 난이도가 좀 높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거법을 무조건 활용해 주셔야 돼요. A번을 들으시면서 어, 누군가가 마트한테 이야기를 해야 해. 어, 정답이 될 것도 같고 안 될 것도 같고 약간 애매한데 세모 표시 들어가셨다면 비씨에서 정확하게 아니다라고 소거법을 진행해 주셔야 정답을 맞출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냥 두 개나 세 개 뭐 please 주세요라고 들어가는 건 안, 안 맞죠. 뭐 뭔가 뭐 판다라든지 뭐 너 몇 개 줄까 이렇게 이야기한 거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B번은 오답 처리 들어가실 거고 C번에서는 여기서 뭐 배송이다 그리고 또 deliver 되었다라고 들어가다 보니까 주소라는 단어가 연상되실 수는 있겠지만 C번에 들어가 있는 이 단어는 해결하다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상이 될 수는 있지만 그 연상의 다른 뜻으로 쓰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함정에서 한 번 더 꼬아서 함정을 만들어 둔 거죠. C번도 오답 처리 들어가시면서 A번이 정답이구나라고 맞추고 오시길 바랍니다. 파트 잊지 마시고 소거법 가장 여러분 좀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잘 활용하셔서 정답 맞추고 오세요. 자, 그러면 저는 알씨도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